이 야심한 시각에 난 뭘 하냐면 지금 애들 수학 수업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까 낮에 학교에서는 다른 과목 준비를 다 했고, 아, 내가 수업 준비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린다. 아이디어를 짜가지고 이렇게 PPT 만들고 하면은, 자, 요렇게 이제 걸린 시간 구하는 건데, 아이들 두근두근 세계여행 통합단원하고 융합해가지고 이렇게 세계여행하는 컨셉으로 공항에서 어디까지 가는데 몇 시간 걸렸냐 아이디어 짜서 하고 있는데, 과연 내가 이걸 얼마 만에 끝낼 수 있을 것인가. 아, 나 오늘 못 자는 거 아니야? 보자.
아, 내 눈! 아, 내
15, 23, 35. 기가 막혀 아주. 보여줘야겠다 이거를. 애니메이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2시간 35분이 걸렸다는 거. 아, 상하이에서 유명한 게 뭐 있더라. 아, 애들은 디즈니랜드에 관심이 많겠지. 근데 지금 저녁에 도착한 걸로 되어 있으니까 거길 가야겠다. 와이탄. 상하이 푸동공항에서 와이탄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아, 이걸 또 다 검색해야 돼. 뭐냐, 구글 지도 봐야 되는데. 아, 와이탄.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좋았어. 됐어, 됐어. 이렇게 편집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잘라가지고. 아, 진짜 이거 수업 자료 만드는 거는 영상이나 사진 찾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 이게 아이디어 짜는 것도 많이 걸리는데. 저는 파워디렉터라는 프로그램을 써요. 이거 되게 쉽거든요. 저같이 영상을 그다지 멋있게 만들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수업 자료 만들고 하는 데는 파워디렉터가 진짜 직관적이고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 1번 와이탄 야경. 애들이 좋아하는 디즈니랜드.
You know, it may be the year of the monkey.
Of construction.
자, 선생님들 중에서 궁금해하시는 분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영상을 여기서 이렇게 불러와요. 이거 CNN에서 디즈니랜드 간 건데, 여기서 좀 확대할게요. 확대하고 여기서 필요한 부분만 자를 거예요. 수업 자료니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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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여기까지. 이거 분할 탁 누르면 잘립니다. 그 다음에 애들이 좋아할 만한 디즈니랜드 모습. 오, 이거 재밌겠네. 또 잘라요. 필요 없는 부분 delete 키, 날 간격 제거 및 채우기 딱 하면 이렇게 딱 붙어요. 그 다음에 얘가 이거 dumpling 먹는 거 이거 잘라내고 채우기.
Shot here, if I can. But the real fun.
애들 영어 나오면 갑자기 놀랄지도 모르니까 영어는 좀 빼는 걸로.
이렇게 다 잘라도 1분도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저장해야죠. 저장. 그럼 제작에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원하는 위치를 지금 시각과 시간에 그냥 디즈니 해가지고 하고 여기 시작 버튼 눌러주면 알아서 제작해 줍니다. 아, 목 아파. 아, 나 미치겠다. 상하이밖에 안 했는데 벌써 1시 57분이야. 큰일 났다. 근데 맨날 일할 때 이렇게 해서 일하잖아요. 언젠가부터 내가 영상을 찍으니까 영상을 봤는데 여기 막 살이 생기더라고. 이중턱처럼. 근데 제가 하나 뭐 물건을 산 게 있죠. 어디 나왔더라? 잘 안 쓰는데 요 턱 밴드를 하나 샀습니다. 한번 보여드리죠. 지금 여기 만드는데도 이걸 계속 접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 완전 굴욕샷 탄생하겠는데 당겨가지고 여기에 뒤에 이렇게. 근데 이 문제는 이렇게 접치는 건데 여기를 그다지 잡아주는지는 잘 모르겠어. 일단 이렇게 다시 해봅니다. 아, 빨리 서둘러야 돼. 그 다음 나라는 필리핀이야. 필리핀스. 아, 상하이에서 필리핀 가는데 몇 시간 걸리냐? 검색해보니까 이렇게 4시간 5분이 걸린다고 하는구만요. 아, 나 보라카이 안 가봤는데. 칼리보 국제공항? 보라카이 주로 가는 공항은 칼리보가 아니고 까띠끌란이네. 아, 씨. 아, 대충, 대충 할까? 아, 나 지금 렉 걸렸어. 이럴 때 진짜 불안한데. 어머, 어떡해. 설마 꺼지는 건 아니겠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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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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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야. 정신 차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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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Oh my god. 여기서 건드리면 바로, 아, 종료 버튼 나올 것 같아. 어떡하지? 안 돼. 그럴 순 없어. Oh my god. 아, 제발.
이런, 벌써 3시다. 이제 그냥 자야겠다. 제가 지금 보라카이까지 했거든요. 자, 지금 두 나라밖에 여행을 못했어. <laughs> 세계 여행이라 했는데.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자연스럽게 끝마치는 방법은 이제 애들한테 문제를 내라고 돌리는 거지. 선생님이 다 준비해주면 의미가 없잖아. 이렇게 생각하기로. 자, 요렇게 애들한테 물음을 던지고 저장, 저장. 저장이 제일 중요해. 저장하고 그리고 이거를 USB에 잘 담아가야지. 이렇게 열심히 해놓고 안 담아가는 경우가 있어. 저번에 안 가져가서 못한 적이 있다. 촤! 가방에 딱 넣어놓고. 아, 목 아파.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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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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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꺼. 나 애들 영어 수업 자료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이대로 자도 되지만 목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안 돼. 빨리 자야 돼. 수면 시간을 확보해야 해. 내 핸드폰 여기 있어요. Hey Siri, set the alarm for 7 a.m.
Okay.
Hey Siri, set the alarm for 7:10 a.m.
Okay. Your 7:10 a.m.
Hey Siri.
alarm is on.
Hey Siri, set the alarm for 7:20 a.m.
Okay, it's on.
Hey Siri, set the alarm for 7:30 a.m.
Okay, I turned it on.
Hey Siri, set the alarm for 7:40 a.m.